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애인 뉴스 담다의 아나운서 권혜연입니다. 전국 곳곳에 장맛비가 거세게 내렸었는데요. 특히 갑작스러운 폭우 때문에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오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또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장마가 그치고 또 이어지는 폭염 때문에 많이들 힘드실 텐데요. 곧 중복입니다. 중복은 더위가 가장 심하게 느껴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올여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삼계탕, 수박, 그리고 화채 같은 음식들 많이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쉼표가 되어드릴 수 있길 바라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해피유 자립생활센터에서 다가오는 구월부터 손끝에 감성을 담은 특별한 수업, 가죽공예 프로그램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참여자는 경기도 등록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장애인 여덟 분을 모집하고 있고요. 팔월 팔일까지 온라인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십이 회기 동안 해피유 자립생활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수업에서는 손바느질을 기본으로 해서 숄더백을 포함한 가방 두 종, 그리고 작고 실용적인 소품 한두 가지를 직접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가죽의 질감과 손맛을 느끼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작품 완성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문 강사의 지도로 차근차근 진행되고 완성된 작품은 일상에서 직접 사용할 수도 있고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죠. 가죽공예를 통해서 자립의 자신감과 손끝의 성취감을 느껴보고 싶은 분들 지금 바로 해피유 자립생활센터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 더보기란 그리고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장애인에 대한 권리, 당연한 이야기지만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는 좀 낯설게 느껴집니다. 다가오는 구월 해피유 자립생활센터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배우고 나눌 수 있는 하반기 장애인권 교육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교육은 장애인권의 이해, 교육권, 이동권, 노동권 총 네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구월 한 달 동안 매주 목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장애인 당사자는 물론 장애인 인권에 관심 있는 누구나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신청은 팔월 이십구일까지 온라인 또는 전화로 가능합니다. 함께 배우고 함께 바꾸는 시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 웃고 울고 또 공감하는 이유는 그 이야기 속에 우리의 삶이 담겨 있기 때문 아닐까요? 올해 조금 더 특별한 이야기를 기다리는 영화제가 열립니다. 장애인 인권을 주제로 한 단편 영화 공모전, 바로 제구 회 용인 장애인 인권 영화제입니다. 공감에서 연대로 라는 주제로 이십 분 내외 단편 영화 또는 영상 작품을 공모합니다. 이번 영화제는 장애인 인권, 배리어 프리를 소재로 한 작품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장애인의 삶과 권리에 대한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모기간은 팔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영화 파일과 출품 신청서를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화제는 용인 장애인연대가 주최하고 용인시 장애인 인권영화제 집행위원회가 주관합니다. 장애인 인권을 향한 따뜻한 시선과 창의적인 목소리, 여러분의 참여로 세상과 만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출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장애인 뉴스 담다는 장애를 둘러싼 다양한 이슈와 목소리, 여러분의 제보와 참여로 더 넓고 깊게 전해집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복지정보, 장애인 당사자의 경험과 시선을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장애인 뉴스 담다로 제보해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